이재정 의원한테 제가 들은 이야기예요.
예.
안양에 있는 60년 된 교도소가 옮겨갑니다. 그래서 당연히 지역구인 이재정 의원이 갔죠. 갔더니 거기 한동훈 장관이 와 있더라는 거예요. 그 순간 윤호중 대표가 생각이 났대요. 김건희 여사를 만나서 호호 웃었다가 취임식 때, 아, 한동훈 장관을 만나서 밝은 모습을 보이면 안 되겠다. 아, 그렇죠.
그 순간에 사진을 찍힐까봐.
네, 그래서 피했어요.
예.
마주치지 않도록. 이제 행사장을 떠나서 엘리베이터 앞으로 갔는데 거기를 한동훈 장관이 쫓아와서 엘리베이터 앞이라 어디 도망갈 데도 없어요. 손을 탁 내밀면서 꼭 뵙고 싶었습니다. 라고 악수를 청하더랍니다. 그래서 뭐 어떻게 하겠어요?
꼭 뵙고 싶었다.
웃으면서 악수를 해줬는데 딱 보니까 카메라가 뒤에 이미 와 있더라는 거예요.
이미
그리고 나서 뭐 몇 시간 안 지났는데 법무부 홈페이지에 딱 올라와 있더랍니다. 그런데 그 제목이 뭐냐?
캡션이 중요해요. 예, 캡션.
그렇죠, 그렇죠. 진영 논리를 넘어, 정치 논리를 넘어 손을 잡다.
야,
네. 그리고 나서 또 몇 시간 안 지난 뒤에 조선일보에 바로 기사가 뜨더랍니다. 그래서 제가 법무부 유튜브를 한번 들어가 봤어요. 일반 부처 장관들의 유튜브를 보면 무슨 뭐 축사, 정책과 관련된 발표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일단 그 썸네일, 카피가 상당히 감각적이에요.
선수가 붙었어요.
네.
저도 본 적 있거든요.
네.
일반 공무원이 아니야.
일반 공무원들이 만드는 게 아니구나.
아니에요.
네.
선수들을 붙여놓은 것 같고 본인도 그 시나리오에 의해서 열심히 연기하고 있는 것 같아. 이재정 의원한테 이 카피가 이미 만들어진 다음에 악수를 간 거거든.
그렇죠. 네. <laughs>
그 연기하고 있는 거야. 근데 그러기에는 한동훈 장관 자체가 서너 달 관찰했는데 많이 모자라요. <laughs>